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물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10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오늘 말씀은 좋든지 그렇지 않든지 막론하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제 예루살렘과 그 주변에 남아있던 유다 민족들이 지도자가 요하난이었는데요. 이 요하난과 함께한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를 묻습니다. 거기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바벨론에 대한 두려움들이 컸습니다. 그리고 암몬과 주변 사람들이 끊임없이 약탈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들은 원래부터 애굽의 친애굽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서 평안한 삶을 살기를 원했던 모습이 이 본문의 배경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요하난과 함께한 지도자들은 먼저 예레미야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대로 듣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자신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편안하게 살기를 원하고 안정을 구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면 여기에서도 남아서 기다리겠다라는 의미로 어떠한 상황이든지 어떤 메시지인지 듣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많은 사람 중에서 적은 무리였을 뿐입니다. 남아있는 자들은 정말 적었고 어찌할지 몰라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순종하겠다고 하는 이들은 소수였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의 고난을 피하자, 우리가 애굽으로 내려가자 이런 입장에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레미야에게 물어달라고 하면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동의가 있기를 원하고 그렇게 말해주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말을 거절하고 오히려 너희가 이 자리에서 삶의 무게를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다시 다른 백성들 돌아와서 합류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을 텐데요. 요하난과 함께했던 그 남아있는 소수들이 갖고 있는 불안과 두려움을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며 그 두려움과 불안과 걱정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서 묵묵히 감당해야 됨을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이 참 믿음으로 사는 것을 시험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어려운 시기, 가장 고난의 시기, 두려움의 시기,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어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가 오히려 믿음을 테스트하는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의 눈앞의 현실은 예루살렘은 황폐했습니다. 그러면 삶의 터전은 다 무너져 버린 것이고요. 그리고 자기들을 지킬 수 있는 군대나 왕이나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이 막막할 수밖에 없습니다. 삶의 터전도 다 잃어버려서 이들은 떠돌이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오히려 그들이 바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가게 하셔서 풍성하게 살게 하시고 지키시겠다, 이런 메시지를 듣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런 메시지를 주시기보다도 여기에서 너희의 고난을 견디라는 겁니다. 견디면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겠다, 이런 메시지를 오늘 본문에서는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요하난과 함께한 소수의 사람들 가운데 일부가 그런 고백을 하지요. 여호와께 물어주십시오. 그 여호와께 물어서 그것이 좋든지 나쁘든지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자세가 필요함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의 기도의 많은 내용들은 우리가 원하는 바람은 있습니다. 아마 유다 백성들도 바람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취했던 고백이 무엇이냐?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든지 그렇지 않든지 간에 말씀이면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태도가 필요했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보통 그런 이야기를 하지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합니다만 아버지 뜻대로 마옵시고 내 뜻대로 하옵소서. 이게 우리의 많은 기도의 문제입니다. 사실 우리의 뜻을 꺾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가 가져야 될 기도의 자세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의 보기에 좋든지 나쁘든지 간에 우리의 상황이 직접 나아지든지 그렇지 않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하고서 우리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청중의 태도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그들이 알게 된 것이 무엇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압니다. 지금 당장에 눈에 보이는 이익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순종함이 복이요, 하나님께 순종함이 결국은 역사의 주관자이시기에 그가 이끌어갈 것을 믿습니다. 이 고백이 바로 그들에게 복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기 여러분, 오늘 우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듣고 싶은 소리를 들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려고만 합니다. 우리는 종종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즉 이런 경우지요. 목사님, 오늘날 우리의 삶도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삶의 무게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맨날 강단에서 회개하라는 이야기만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에 살기 어려운데 거기에서 정직하게 살라고 이야기하면 우리를 더 채찍질하고 힘들게 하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기왕이면 좀 부드럽게 돌려서 이야기하시고 기왕이면 좋은 이야기를 좀 많이 해주셔야지 세상에서 이겨나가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하십시다. 그러면 여러분, 이것은 올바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 오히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비록 그 이야기가 하나님의 꾸지람이든지 때로는 징계이든지 때로는 우리에게 정직함으로 살다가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게 열린 귀가 있게 하시고 듣게 하옵소서. 이 고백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내가 듣고 싶은 것을 들으려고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왜곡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종들을 거짓 선지자로 만드는 데 일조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듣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바르게 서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바른 메시지를 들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요하난과 함께 소수의 사람들처럼 좋든지 좋은 일이 아니든지 간에 막론하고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경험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말씀을 전합니다. 11절인데요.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애굽에 대한 먼저 환상을 깨게 합니다. 애굽으로 가면 애굽이 우리에게 선대해서 잘 살게 할 것이다. 전혀 그렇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여기서 견디고 여기에서 무게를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을 변화시켜서 너희에게 다시 돌아와서 너희가 함께하는 나라를 함께하는 생활을 회복의 역사를 이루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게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자리가 힘들고 어려우면 다른 길로 가야 되나 너무 이런 쪽으로 매달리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오히려 이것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어떤 일을 감당하다 조금만 힘들면 쉽게 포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직을 고려하고 다른 일을 하면 더 나을 것 같은 환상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그 길이 아니면 그 길을 멈춰야 될 때도 있겠지만 때로는 그것을 좀 더 감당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쉽게 옮기고 쉽게 그만두기보다도 오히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일은 하나님, 내가 이걸 감당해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피하려고 하기보다도 오히려 잘 감당하고 그것에서 승리해 나가는 모습, 극복해 나가는 모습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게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피하려고 하고 회피하려고 하고 더 좋은 게 어디에 없나 라고 자꾸만 눈을 다른 곳에 돌리기보다도 하나님, 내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감당하게 하시고 감당하게 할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오히려 이곳을 바꾸어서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으로 바꾸어 주옵소서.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길이 비록 험난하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이 길을 바꾸어 꽃길을 만드시고 이 길을 바꾸어 회복의 역사로 이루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끝까지 믿음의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때 우리 눈앞에 보이는 현실 또는 삶의 무게가 무거울 때 피하고자 하고 다른 길이 혹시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를 찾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더 면밀히 하나님의 뜻을 구분하게 하시고 때로는 이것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이기에 이곳을 통해서 변화시키고 이곳을 하나님께서 회복의 시간으로 바꾸실 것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오늘의 삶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